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깨몽입니다. 자, 오늘은 겜모도 없어요. 겜모도 없고요. 자, 치트도 없습니다. 치트 없이 이제 두칸 점프를 하는 방법을 말씀해 드릴게요. 아, 물론 포션도 없습니다. 포션 없이 어떻게 2단 점프를 하냐면요, 이렇게 라이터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라이터를 이용해서 두칸 점프를 하는 겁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이런 식으로 봤죠? 방금 2단 점프가 됩니다. 자, 오케이. 스페이스바를 두 번 누르시면은 됩니다. 자, 한번 한 칸 빼볼까? 한 칸 빼보고, 되네요. 네, 한 칸도 됩니다. 한 칸도 되고, 네, 이거에서 바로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힘들다는 점 알아주셔야 돼요. 어느 정도 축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알면서 2단 점프를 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뿅.